세계 현대사의 굵직한 획을 그은 사건들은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는 바로 베트남 전쟁일 텐데요. 북베트남의 승리로 막을 내린 전쟁이었지만 가장 큰 활약을 기록한 것은 다름 아닌 남베트남 측에 파병된 한국군이었습니다. 베트남 전쟁 파병은 대한민국의 최초이면서 최대의 해외 파병이었습니다. 적군의 수장들이 병사들에게 늘 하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확실히 이긴다는 보장이 없을 경우 절대로 한국군과 싸우지 말고 피하라 는 말이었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오게 되었던 것일까요? 미국은 베트남 전쟁 속 한국군을 이렇게 평가했죠. 한국군은 소부대 작전과 고립된 표적에 대한 호전적인 공세적 습격, 공세적 매복, 특히 야간 매복을 매우 선호했다. 무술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인지 백병전에 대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믿었으며 이는 명백히 사실이었다. 베트콩이 안전하게 숨겨놓았다고 생각한 무기들을 찾는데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 것 같았다. 한국군이 동맹군이었다는 것이 다행이라는 의견이 주류였다. 한국군의 담당 지역 안정화 작업을 전체적으로 분석하면 한국군은 작전 담당 지역에서의 소규모 대민 지원 및 보안 작전에서 가장 많은 성과를 거두었다는 결론이 도출된다. 밴 뷰렌 작전 중 한국군 소대들 중 약 하나인 약 13명의 한국 해병들로 구성된 소대가 정예 월맹군 연대를 섬멸했다. 해병들은 2명을 잃었지만 400명 이상의 월맹군 사상자가 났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1대24 사상자 비율을 자랑했다. 당시의 평가는 오늘날까지도 맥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군대에 대해 잘 모르는 일반인들조차 당시 한국군의 위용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베트남전에서 해병으로 복무한 가족에게 그곳에서 최고의 전사가 누구냐고 물었을 때 남조선 사람들이라고 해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는 그들이 미쳤고 싸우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LA 폭동 당시 한인타운이 침입자들의 표적이 되었을 때 베트남전 참전용사들 중 일부가 그곳에 있었고 그렇게 해서 루프탑 한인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전혀 두려움이 없고 충성스러워 보였습니다. 진정한 군인, 세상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군대라고 맹세합니다. 베트남 전쟁에는 5만 병력 규모의 한국군이 참전했으며 1965년부터 1973년까지 8년에 걸쳐 무려 56만 3,387건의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한국군의 대우는 보급과 수당면에서 미군은 물론이고 다른 참전 연합국에 비해서도 좋지 않았죠. 미국 정부가 당시 국민소득을 기준으로 파병수당을 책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군의 병력이나 무기 지원도 제대로 되지 않았죠. 미군은 헬리콥터나 포병 지원을 잘 안 해주면서 한국군에게 주둔 지역을 넘기고 알아서 하란 식으로 나왔었다고 합니다. 이는 채명신 장군과 미군이 한국군의 소속 문제와 작전권 문제로 큰 갈등을 빚었기 때문이었죠. 한국군이 미군의 예하 병력으로 들어가 버리면 정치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당시 채명신 장군은 절대로 한국군의 소속과 작전권 문제를 미군에게 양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한국군은 구식 무기인 M1 개런드를 들고 있었습니다. 채명신 장군이 미군 지휘부를 설득한 끝에 미군이 막 보급받던 M16 소총을 약간 받아온 것을 시작으로 몇 년이 지나고 나서는 전군이 M16 등의 신의 미군 병기로 무장했습니다. 따라서 병사 개개인의 화력에서도 미군에 뒤떨어지지 않게 되었죠. 거기다가 사령관의 제대로 된 지휘 덕에 지구방위대 미군보다도 더 잘 싸우게 되었습니다. 악조건 속에서도 불구하고 한국군은 미친 저력을 보여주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요. 미군의 9대1을 우습게 만드는 25대1의 사상자 교환 비율을 비롯하여 파병 한국군의 전과는 몹시 놀라운 수준이었죠. 한국군이 예상 밖의 대성공을 거두자 미군들이 대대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시작했었는데요. 후반 작전들에서는 밑에서 치고 올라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군의 헬리콥터를 타고 고지에 투입된 병력이 함께 앞뒤에서 적을 포위시켜 섬멸하며 거대한 시너지를 내면서 더욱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전쟁 후반기의 작전에는 100대1의 교환비를 보여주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태평양 전쟁 참전 정글전 베테랑들로 이루어진 파월 호주군의 전과에 근접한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죠. 한국군의 용맹함은 동맹군들 사이에서도 매우 유명했습니다. 장비나 신체 조건상으로 보면 미군보다 활약이 떨어져야 정상인데 도리어 정반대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한국군보다 높은 교환비를 보인 이들은 최정예 중 최정예만 엄선해서 보낸 안작이나 미군 특수부대인 그린베레와 네이비실, 그리고 이들을 주축으로 한 블랙옵스인 베트남 군사원조사령부 연구관찰단 같은 최고급 병력뿐이었습니다. 한국군을 두려워한 적군은 경계병의 관측이 제한되는 야간에 틈을 타 대규모 공습을 벌이는가 하면 수많은 지뢰와 부비트랩 등을 매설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든 한국군에게 타격을 입히기 위해 안간힘을 쓴 것이었죠. 피나는 노력의 결과로 그들은 한국군에게 상당한 타격을 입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1969년 남베트남 공화국 호이안 승룡 14호 작전이 펼쳐지던 지역에서 한국 해병대가 피해를 당한 기록으로 2000년대에 들어서야 공개된 것입니다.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부비트랩 피해와 다르게 영상이 있는데 미군의 견인 차량을 대여하여 사용했기 때문에 작업 모습을 기록하기 위해 영상 촬영 중이었고 전후 영상이 모두 찍히게 되었던 상황이었죠. 전날 밤에 베트콩들이 묻어놓은 지뢰에 걸려서 파손된 트럭을 호송하기 위하여 긴급 출동한 해병 2여단, 그러니까 청룡부대 경계 병력과 견인 차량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부비트랩 폭발로 아군 병사들이 큰 피해를 입고 다수가 목숨을 잃게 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방금까지도 대화 나누고 웃던 전우를 코앞에서 한순간에 잃어버린 한국군의 슬픔과 분노는 무섭게 솟구쳤고 한국군은 승룡 15호 작전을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해병대는 미군 해병대와의 협동 상륙작전을 감행하여 적군에게 확실한 일격을 안겨줄 작전을 세웠죠. 그렇게 청룡부대는 다낭시 남쪽 24km쯤에 위치한 북베트남 정규군이 자리 잡고 있는 베리아반도로 갔습니다. 베리아반도는 이전에 미 해병대가 먼저 두 차례 상륙작전을 벌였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얻지 못했던 지역이었죠.
베리아반도 북부에 상륙한 한국 해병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부비트랩을 안겨준 베트콩이 아니라 호치민 루트를 타고 우회하여 한국군을 기다리고 있는 북베트남 정규군이었습니다. 미 해병대조차 뭘 어쩌지 못했던 베리아반도에서 한국 해병대는 티라이 밀림지대에서 날아오는 저격탄을 뚫고 치열한 교전에 임했습니다. 당시 교전비는 1대 12에 달할 정도였는데요. 절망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수적으로 한국군이 밀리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아무리 강한 한국군이라도 한국군 측에 병력 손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분노에 잠식된 한국 해병대원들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시 22살이었던 권일상 해병상병은 혼자서 영화를 찍고 온 수준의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는 울창한 밀림지대에서 북베트남 정규군 저격수들과 추격전을 벌였는데요. 혼자서 저격수 3명을 해치웠습니다. 이 눈부신 활약으로 그는 화랑무공훈장을 추서받았죠. 권일상 상병과 같은 병사들이 모인 한국 해병대는 심지어 미 해병대조차 어려워하는 난공불락의 북베트남 정규군 주둔지를 와해시키기까지 했는데요. 이것은 정말 기적과도 같은 성과였습니다. 한국군의 미친 활약으로 당시 열세에 놓여있던 민주주의 진영이 반격의 계기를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한국군은 또 그곳에 머물던 피난민들을 안전지역으로 대피시켜 희생을 최소화시키기도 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한국군이 미친 전투력을 자랑했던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언급되는데요. 먼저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해외 파병이라 교대할 병력을 보낼 때 전투력 최우수자를 엄선하는 등 철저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사령관 채명신 장군부터 해방 이후 6.25 전쟁, 그리고 전쟁 후에도 오랜 기간 이어온 공산군 잔당인 빨치산 토벌 등의 전운으로 당시 미군은 거의 경험이 없던 정글, 산악지형의 게릴라를 상대하는 법을 아주 자세히 알고 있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미군이 화력은 대신 해줄 순 있어도 베트콩들과 직접 맞닥뜨려 전략적 승리를 하기 위해선 게릴라전 대응이 필요했는데 당시 한국군은 그 실전 경험이 충분했던 것이죠. 게릴라는 민심을 얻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만큼 대게릴라전에서도 민심을 이쪽으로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것도 한국은 6.25의 경험을 통해 선례로 배운 것이었죠. 그래서 한국군은 민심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두고 대민작전과 지원에 큰 관심을 기울였는데 한국군은 참전 기간 중 대민진료 352만 3,364명, 식량 1만 9,640톤, 의류 46만 1,764점, 농기구 6,406대, 가옥 및 교실 3,319동, 교량 132개, 도로 394km, 태권도 보급 90만 2,060명, 경로잔치 및 어린이잔치 6,848회, 연예공연 2,304회 등 대민사업을 적극적으로 실시하여 한국군이 전투력보다 민사작전 능력이 더 널리 알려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이 베트남과 똑같이 벼농사 문화권이라서 베트남의 농촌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고 한국군의 적지 않은 수가 농사짓던 청년이었다는 점을 들며 한국군이 대민작전에 성공적이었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국군은 지금도 해외 파병 시에 현지 주민 진료, 대민 지원 사업을 우선시하고 있으며 한국군의 민사작전은 유엔에서도 인정받았고 현재 민사작전에서는 세계 최고로 평가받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 이슈가 얽혀있던 베트남 전쟁은 결국 북베트남이 승리했지만 베트남 전쟁 파병으로 한국은 경이로운 수준의 경제 성장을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과의 외교적 관계에서의 우위를 차지하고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 이득을 얻을 수 있었고 한국의 국제적 지위와 외교 역량을 전반적으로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주었죠. 베트남 전쟁은 현대 한국 지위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사건 중 하나로 한국 현대사에서 큰 획을 그은 사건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전쟁 특수의 핵심인 참전용사나 파월노동자들에 대한 문제는 주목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처우가 개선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